저희 아홉 시 커피 뉴스가 제가 이제 결혼식 때문에 한 달을 휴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두 달 만에 뵙는 건가요, 그러면?
음, 그렇죠. 두 달 만에 뵙는 거죠.
어떻게 잘 지냈어요, 대표님?
아, 너무 잘 지냈고, 안스타님이 결혼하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나도 질 수 없지, 나도 결혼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해서 결혼 준비한다고 이제 이사를 했습니다. 축의금은 미리 슈퍼챗으로 받을게요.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유튜브 채널 또 지금 운영하시잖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안스타도 유튜브에서 성공했는데 나라고 못할까 해서 하셨군요. 백만 갑시다.
내가 뭐가 부족해서 <laughs> 이런 느낌.
<laughs> 첫 번째 뉴스.
희망적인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카페 코로나 회복력 일 위. 한국경제신문과 비씨카드가 공동 기획해서 전년 데이터를 백을 기준이라고 했을 때 지난해 유월에 비해서 올해 유월이 백이십오 점 삼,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훨씬 더 많은 소비액을 기록했다. 다른 식음료 업종에 비해서 회복력이 가장 빨랐다 는 요런 뉴스입니다.
어...
저는 여기서 어떤 걸 생각을 하냐면, 우리나라에서도 일본처럼 커피가 마실 수도 있고 안 마실 수도 있어요. 이게 아니라 아, 진짜 커피 없으면 못 산다, 생필품이 돼버렸다.
음.
우리 커피 업계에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뉴스 넘어갈까요? 이제 집에서 마신다. 스타벅스 배달 시작. 커피 업계 긴장! 스타벅스가 역삼동 매장에서 처음으로 배달 서비스를 시작한 적이 있었어요. 스타벅스가 직접 배달까지 해버리는 맥도날드처럼 스타벅스 딜리버리를 시범 운영하고 지금까지 아마 세 개 점포가 운영을 했는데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고 좋은 거예요. 확대하겠다 해서 지금 계획이 서울 경기 지역을 중심으로 백 개에서 백이십오 개까지 늘리겠다. 여기에서 이제 기자들이 핵심으로 짚는 요소는, 일반 카페들은 배달 앱에 광고 비용도 쓰고 등록 비용도 쓰고 그런 비용을 많이 쓰는데 스타벅스는 자체 앱으로 하잖아요.
수수료.
회원이 팔백만 명인가? 그러니까 그 회원 인프라만 가지고 자기네 앱에서 자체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니 아무래도 가격 할인이나 이런 것들은 뭐 들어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쿠폰이든 리워드든 frequency든 어떤 혜택이 배달 시장을 늘리기 위해서는 늘어날 수 있겠죠.
네.
근데 일반 카페 오너들은 배달 앱에 들이는 돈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마진이 후퇴되고 있는 상태인데 스타벅스가 등장하는 거에 긴장을 할 수밖에 없다. 어쩌면은 단순히 커피업계 배달뿐만 아니라 브리또도 팔고 샐러드도 팔고 우리가 식사로 대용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 많이 팔잖아요.
네.
패스트푸드 브랜드들이 더 긴장하지 않을까. 다음 뉴스입니다. 우유값도 오른다. 커피 아이스크림 도미노 인상 우려. 원래 원유 가격이 리터당 구백이십육 원이었는데 구백사십칠 원으로 이 점 삼 퍼센트 인상하는데 이 점 삼 퍼센트 올리면 뭐 별거 아닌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인상폭이 이천십팔 년에 한번 한 차례 올렸었는데 그때에 비해서 다섯 배 올렸다. 그때는 뭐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렸겠죠. 이번에 이 원유 인상은 타격이 있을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원유 가격은 원유 생산자, 농가에서 유제품 업계, 서울우유라든지 매일유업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납품하는 그 가격을 협상에 의해서 매년 정하거나 몇 년에 한 번씩 인상해서 정하는 거거든요.
음.
아이스라떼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또 스타벅스 코리아 뉴스네요. 우리가 스타벅스를 이렇게 사랑합니다.
그러니까요.
스타벅스 코리아 자체 유튜브 잠재력 그렇게 높지 않던데요.
예, 참.
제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용진이 형 보고 있나? <laughs> 가치 있는 가치 일회용 컵 영 퍼센트 도전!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일회용 컵 사용 제로를 하겠다. 제주도에서 지금 reusable 컵, 재사용할 수 있는 컵을 사용하겠다라고 밝혀서 다음 달 팔 일부터인가요?
네. 스타벅스 제주도에 있는 지점만?
네, 그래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 이제 테이크아웃을 하게 되면 컵 보증금을 받는 거죠.
네. 네.
근데 그게 뭐 백 원 이런 수준이 아니라 진짜 아까운 정도로 받을 거예요. 천 원이라고 했던가?
<gasps> 오.
조금 높아요, 보증금이. 보증금을 받고 그거를 스타벅스 매장이나 이제 무인 반환대 뭐 이런 걸 만들어서 거기서 다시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회수된 그 컵은 매장에서 잘 세척해서 또 사용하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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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그러니까 제주도에서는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않겠다. 오늘의 메인 뉴스입니다. 필 미켈슨 우승 비결, 커피에 단백질 섞어 먹는 프로티 다이어트 유행! 빠밤!
빠밤.
필 미켈슨이라고 하는 지금 현재 전체 골프 투어 선수들 중에서 굉장히 고령층에 속하는 살아있는 레전드 같은, 마치 한화 이글스에서 뛰는 박찬호 같은 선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필 미켈슨이 이 사 대 메이저 대회 중에 하나를 최고령으로 만 오십 세 십일 개월로 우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승의 비결이 뭐냐를 물었더니 나는 커피를 마시고 우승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프로틴은 뭐냐면 프로틴과 커피의 합성어, 프로틴 넣은 커피 요거예요.
음. 네.
그래서 요 레시피가 어떻게 되냐면 십이에서 십육 온스짜리 에티오피아 커피에 코코넛 오일, 단백질 파우더, 히말라야 핑크 솔트, 아몬드 밀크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엘테아닌이라고 정신을 좀 맑게 해주는 성분, 마누카 꿀, 계피가루 이렇게 넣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많이도 넣었네요.
요것과 물만 육 일 동안 마시고 십오 파운드, 약 육 점 팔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스포츠 선수잖아요.
네.
골프가 얌전하게 이렇게 서가지고 그냥 짝대기 탁 휘둘러서 운동 안 될 것 같지만 운동량이 엄청나거든요.
네. 음.
그리고 필드를 직접 공 치면서 걸어다니면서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량이 엄청납니다.
네.
웨이트 트레이닝도 해야 되고요.
음.
굉장한데 그걸 커피랑 물만 마시고 육 일 동안 해냈는데 결과적으로 체중도 줄어서 훨씬 더 정신도 맑아지고 집중력이 훨씬 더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게 우승의 비결이었다. 이거는 어쨌든 메이저 대회 선수니까 세계를 대표하는 선수기 때문에 또 영양 코치도 있고 붙어있고 하니까 요거를 이제 할 수 있었던 거지, 일반 분들은 요걸 하기 어려울 거예요.
네. 마지막 뉴스.
커피의 간질환 예방 효과 또 입증! 빠밤!
빠밤.
자, 커피에 대해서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뉴스 저희가 진짜 심장과 간, 전립선 뭐 별거 별거 다 설명드렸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계속 입증되고 계속 자료가 나와요.
음.
커피에 간을 손상시킬 수 있는 그 염증을 가라앉히는 카와웰과 카페스톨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는데 요게 간과 관련된 질환을 억제하는데 굉장한 도움을 준다.
음.
이렇게 연구 결과를 냈다고 하고요. 특히나 알코올성 지방간 아니면 일반 지방간 이런 것들 있죠.
음.
얘를 이제 간에서 해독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음식을 먹으면 음식을 위나 장에서 소화시킬 때 요 근육 운동도 운동이거든요.
음. 네.
피로감이 생기는데 이 피로를 회복하는 것도 간의 역할이니까 과체중인 분들이 아무래도 간이 안 좋을 수 있어요.
네. 음.
과체중인 분 중에 세 분 중에 한 분은 만성 간질환을 앓고 있을 거다. 영국인 중에. 근데 이런 분들일수록 커피를 많이 마시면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준다. 커피 자체로도 효능을 입증하고 있다.
네, 오늘 그러면 준비해주신 뉴스는 여기까지죠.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달에 동일한 시간.
고소한 깨소금 냄새가 넘치는 신혼집에서 지금까지 노 대표 안스타였습니다.
네.
I'm sorry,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